박주가리는 박주가리과에 속하는 다년생 덩굴성 식물입니다. 산비탈과 길가, 하천의 뚝방에서 자랍니다. 잎은 마주나고 계란 모양의 심장형이며 잎쪽의 끝이 뾰족하고 가장자리가 밋밋합니다. 땅속 줄기는 번식시키기 쉽고 땅 위 줄기는 다른 풀이나 관목을 기어오르면서 3m 정도의 길이로 자랍니다. 꺾으면 줄기에서 유백색의 즙이 흘러나오며 전체에 부드러운 털이 덮여 있습니다. 덩굴을 걷어서 끓여 먹으면 호박이나 박넝쿨 냄새가 납니다. 꽃은 7월에서 8월에 연한 자줏빛으로 여러 개가 줄기 끝에 모여 핍니다. 열매는 여러 개의 씨방으로 구성되어 있는 골돌과이며 가운데가 굵고 양끝이 가는 뿔 모양입니다. 종자는 편평하고 가장자리는 얇은 막질이며 끄트머리에는 백색의 견모가 나 있습니다. 열매의 길이는 약 9에서 12cm이고 덜 익은 열매를 따먹기도 하는데 배추맛이 나며 그런대로 먹을만합니다. 9월에서 10월에 연한 갈색으로 익으면 중간이 갈라져 박처럼 터지는데 고들빼기, 반가지똥, 억새, 민들레처럼 박주가리도 하얀 명주실 같은 털에 씨앗을 매달아 바람에 날려 종자를 퍼뜨립니다. 박주가리는 전국의 산기슭과 들판, 길가에서 널리 자라며 세박덩굴이라고도 부릅니다. 열매의 생김새가 마치 하수오의 열매와 비슷하여 박주가리를 하수오로 오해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뿌리를 캐보면 길다란 뿌리줄기이고 덩이로 결구된 것이 없어서 구별됩니다. 덩굴로 자라는 점은 하수오와 유사하나 심장형인 잎은 줄기에서 흰색 즙이 나오는 반면 하수오의 잎은 줄기에서 어긋나는 호생이고 식물체에서 유액이 나오지 않는 점에서 둘은 잘 구분이 됩니다. 박주가리의 전초와 뿌리를 나마라고 합니다. 다른 이름은 작표, 고환, 교등, 양각채, 새사등, 양판에, 내장초 등으로 부릅니다. 열매의 다른 이름은 나마자, 열매 껍질의 다른 이름은 천장각이라 하며 박주가리는 버리는 부분 없이 전초와 뿌리, 그리고 열매와 열매 껍질 모두를 약용합니다. 박주가리의 효능은 정액, 골수, 기혈을 보합니다. 그래서 익정작용이 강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임포텐츠로 불리는 음위증을 비롯해서 옹정, 조루증 같은 유정 증세를 개선합니다. 또한 머리카락을 검게 하고 허리와 무릎을 튼튼하게 하며 젖을 잘 나오게 합니다. 이를 통유작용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산후의 모유의 분비가 순조롭지 못하거나 모유의 양이 적을 때 또는 산후에 생겨난 유선염을 치료하는 데 사용합니다. 인간에서는 꽃이 필 때부터 가을까지 풀 전체 또는 뿌리를 채취하여 말렸다가 약으로 썼는데 정액이 부족하거나 힘이 없을 때, 허리와 무릎이 아플 때, 아이들이 밥을 잘 먹지 않을 때, 콩팥에 염증이 생겨 몸이 잘 부을 때 사용했습니다. 박주가리 전초의 맛은 달고 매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습니다. 뿌리를 포함한 전초는 보신강장, 신을 보하여 뼈를 강하게 하고 혈기를 왕성하게 하는 효능. 익정보기, 남녀의 정기를 채워주는 효능. 행기활혈, 기와 혈을 잘 돌아가게 하는 효능. 소종해독, 종기를 없애고 독을 푸는 효능. 부인백대, 부인의 백대하를 치료하는 효능. 소아감적, 소아가 비위가 약해져 젖이나 음식을 섭취하지 못해 몸이 야위고 영양실조에 걸리는 증상. 탄력노상, 비기와 신정을 손상시켜 몸이 늘 피곤하고 약해진 상태. 신허양위, 신허로 음경이 발기되지 않거나 발기는 되지만 단단하지 않은 것. 유정, 꿈꾸는 중에 정액이 저절로 나오는 몽정과 꿈꾸지 않을 때에 정액이 저절로 나오는 활정을 치료. 유즙 부족, 산후에 젖이 부족한 것을 채워줍니다. 박주가리는 기운을 보강하고 음도, 여성의 질을 탄력있게 하며 해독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피로나 발기장애로 인한 성교불능증, 질염이나 방광염, 종기나 피부염, 폐결핵 등에 사용합니다. 박주가리는 어린아이의 감적을 치료합니다. 어린아이의 감적은 잘 먹지 않고 몸이 여위면서 머리카락이 윤기를 잃고 쉽게 바스라지며 흙이나 생쌀 먹기를 좋아하고 헛배가 불러 만삭의 배처럼 되고 비장종대를 일으키는 병입니다. 박주가리는 새살이 잘 돋게 하며 독을 풀어줍니다. 이것을 생기작용, 해독작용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화농성 외과 질환인 옹종을 비롯해서 갑자기 얼굴이나 종아리가 빨갛게 되면서 열이 나는 단독 증세, 그리고 피부에 흰 반점이 생기는 백전풍이나 버짐 같은 피부병에 응용됩니다. 잎을 비벼 짠 즙을 안질이나 피부병, 종기, 부스럼, 뱀이나 벌레에 물린 환부에 바릅니다. 거미에 물린 상처가 어떤 치료를 하여도 낫지 않을 때 짓지어 3회 바르면 독을 풀고 화농하게 합니다. 내복시 박주가리 전초 또는 뿌리 20에서 75g을 물로 달여서 하루 분량으로 복용합니다. 또 건조시킨 뿌리 40g을 물 900cc로 달여서 아침 저녁으로 복용합니다. 외용시에는 신선한 것을 짓지어 바릅니다. 박주가리 잎이나 줄기, 뿌리, 덜 익은 열매를 상처내면 우윳빛 즙이 나오는데 이 유액은 애기똥풀의 노란 유액처럼 사마귀를 없애는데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잎과 줄기를 잘라 유액을 사마귀에 바르면 유액이 굳습니다. 며칠을 이렇게 바르면 어느새 사마귀가 없어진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유액이 분비되는 식물들은 대체로 강정, 강장 효과가 크며 산모의 유즙 분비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쓴박이나 민들레 등이 그러하고 여기 박주가리나 하수오가 그렇습니다. 노인의 원양허약, 힘이나 기운이 없는 것을 회복시켜 오장육부의 모든 기관과 조직의 활동을 왕성하게 하는 효능이 있고, 임포텐츠와 유정에 적용되는 박주가리 열매는 가을에 잘 여문 것을 따서 햇볕에 말립니다. 열매의 맛은 달고 약간 매우며 성질은 따뜻하고 독이 없습니다. 박주가리 열매는 정기를 보익하는 효능이 있으므로 신체 허약으로 인하여 생긴 성교 불능증이나 남성 발기장애, 여성 대하증을 낫게 하고 젖을 잘 나오게 하며 여성의 질을 강하게 합니다. 박주가리 씨를 찧어서 상처에 바르면 칼에 찔리거나 베인 상처로 인한 출혈을 멎게 하고 새살이 돋아나게 하며 해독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하루 10에서 20g을 물로 달여서 복용하거나 가루내어 복용합니다. 외용할 때는 생열매를 짓지어 바릅니다. 열매 15g에 물 700cc를 넣고 달인 액을 반으로 나누어 아침 저녁으로 복용합니다. 정력이 떨어지고 쇠약해진 허손을 보익하는 방법은 박주가리 열매 150g, 오미자, 산조인, 산대추나무 열매의 여문 씨앗, 백자인, 측백나무 열매의 씨, 구기자 뿌리 껍질, 건지황 각 110g을 가루내어 1회에 1g씩 하루에 3회 복용합니다. 박주가리 열매의 껍데기를 벗겨 햇볕에 말려서 달여 마시면 폐열을 없애고 담을 삭이는 효능을 볼 수 있습니다. 말린 열매 껍질 8에서 16g을 하루 분량으로 물에 달여서 복용하거나 가루내어 먹습니다. 가래나 기침, 천식 등의 효과가 있고 백일해 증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단단한 덩어리를 연하게 하고 담을 삭이며 폐열을 제거합니다. 해수를 멎게 하고 경풍을 가라앉히며 호흡곤란, 어린이의 마진을 낫게 합니다. 박주가리를 음위, 보신, 양신, 정력 강화에 쓸 때는 달임약이나 생즙보다는 약술이 훨씬 빠른 반응을 보입니다. 약술을 좋아한다면 뿌리나 잎, 줄기, 씨앗을 이용해 담금합니다. 3 내지 6병 정도를 꾸준히 복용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담금을 할 때는 박주가리 약재 180g, 말린 것은 150g을 설탕 300g, 소주 1.8리터 비율로 담금하는 것이 좋은데 소주를 붓고 밀봉하여 서늘한 곳에 약 2개월 정도 보관합니다. 찌꺼기는 걸러내고 술은 병에 옮겨 담습니다. 남아주를 담글 때 구기자를 첨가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1년 정도 충분히 숙성하면 독특한 향기와 약간 독한 맛이 감도는 황갈색 약초가 완성되는데 자양강장, 피로회복, 정력보강, 이뇨, 성욕 증진에 좋으므로 부부가 잠자기 전에 한두 잔씩 나눠 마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효소를 담가서 이용하는 방법은 박주가리 생 열매를 엇비슷하게 자른 후 설탕과 1:1 비율로 혼합해서 골고루 섞어준 다음 100일이 지나면 열매를 건져냅니다. 발효시간은 5에서 6개월 정도가 좋고 오래 묵힐수록 약효가 좋습니다. 물에 달여 마실 때는 박주가리 열매를 채취하여 말린 다음 열매 10g에 물 1리터를 붓고 끓여서 마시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면 안 좋고 2, 3일 정도 나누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한 잎과 줄기는 장아찌로 담가 먹거나 튀겨서 먹으며 7, 8월 꽃이 필 때 꽃줄기와 잎을 채취하여 햇볕에 말려서 쓰거나 분말로 만들어 사용하기도 하고 9, 10월에는 익은 열매를 따서 햇볕에 말리거나 분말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최근엔 이 씨앗에서 채취한 기름 성분으로 자외선 차단제, 모이스처라이저, 헤어 컨디셔너 등 피부와 모발 보호용 화장품 원료로 쓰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박주가리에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양약이나 가공약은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는 듯하지만 몸의 기능을 퇴화시키는 부작용이 나타나고 약초나 산야초는 효과가 더디지만 몸의 기능을 근원적으로 복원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박주가리의 꽃말은 먼 여행입니다. 박주가리는 가을에 노란색으로 익어 열매가 벌어지면 바람을 타고 하늘 높이 날아올라 씨를 퍼뜨립니다. 강인한 생명력을 바탕으로 멀리 퍼져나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